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사십사 회차 십이월 팔일 천구백 V-리그 여자 페퍼저축은행 vs 대전 정관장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은 흥국 리턴 매치에서 연패하며 최근 이어진 연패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원정에서는 한 세트도 따내지 못했는데 야스민의 공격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대에 머물렀고 박정아도 확실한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최근 중용되는 박사랑이 풀타임 가깝게 소화한 첫 경기였는데 안정감은 떨어졌다. 외인 감독 선임과 대대적인 투자를 한 이번 시즌이기에 더 아쉬운 결과입니다. 대전 정관장은 사십삼 퍼센트의 성공률로 삼십삼 득점을 기록한 메가를 앞세워 기업은행에 먼저 두 세트를 따냈었습니다. 그러나 삼 세트 이후 흐름을 내주며 리버스 스윕을 당했습니다. 지아의 성공률이 사 세트 이후 떨어진 데다 염혜선이 베테랑답지 않은 플레이를 이어갔습니다. 안예림과 김채나의 기용이 줄어들며 염혜선이 대부분의 세트를 책임지는데 안정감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정리합니다. 정관장이 승리를 봅니다. 기업은행전 패배 이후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기에 팀을 정비할 시간이 충분했습니다. 또 페퍼는 팀 창단 이후 정관장의 가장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염혜선 기복이 늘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박은진과 정호영이 중앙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정관장이 상대전 강세를 이어갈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